자기들이 댓글 개엿같이 달아가지고 긍정적으로 <laughs> 말하려고 해도 말할 수 없게 만들어 놓고선 내가 받은 악플만 몇 갠 줄 알아? 십만 개는 넘을 거야 최소한. 틱톡으로 받은 거. 그럼 네가 행동을 똑바로 했어야지. 네 행동이 안 입고 왔겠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악플 정당화하는 거지. 내가 내가 먼저 욕했니? 내가 그냥 노래만 불러도 욕하대. 노래만 불러도 무슨 애미가 없냐. 이 새끼 이 새끼 부모 얼굴 보고 싶다. 막 이딴 말 해놓고선 내가 존말이 나가겠니 그러면? 나도 욕할 수 있어. 욕할 수 있고 내가 틱톡을 어떻게 시작했는데? 시작할 때 난 그냥 노래만 불렀어. 노래만 불렀는데 악플이 그따구로 달리는데 그럼 내가 가만히 있어야 되니? 진짜 양심도 없는 것들. 그냥 춤만 춰도 걔 지랄 못 들어가지고 안달이잖아 댓글로. 그래놓고서 뭐 긍정적으로 말해라고? 이것들은 진짜 대가리에 든 게 없니? 골이 쳐 비었니? 니들이 댓글을 똑바로 달아. 지들이 족같이 말해놓고서는 지들 지들 피해본 것만 생각한다니까? 애초에 달지를 마 그러면. 그럼 피해 볼 일도 없잖아. 아니 거면 그냥 쳐넘겨. 알아듣니?